네, 하이큐 사 기 이쿨 투더탑이 매주 토요일마다 방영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카라스노와 이나리자키 고등학교의 경기가 그려지고 있는데 사 기 십오 화라고도 할 수 있죠. 이번 화에는 유독 이 작가들이 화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전반적인 그림체나 퀄리티가 상당히 낮다는 평가가 있죠. 일부에서는 검정고무신 그림체라는 평가도 있고, 에휴, 답답합니다. 사 기 이쿨을 많은 분들이 기다렸을 텐데 실망감이 크시리라 생각됩니다. 뭐 외주 맡겼기 때문에 퀄리티가 안 좋다고는 하나 조금 선 넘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 이 댓글로 욕이라도 하시면서 스트레스 푸시라고 영상 만들어 놨습니다.